2021년 다녀온 의성 한 시골 장터 중국집의 새 사진 갤러리가 생각나서 영상으로 만들었다. 의성의 명소 탑리 버스 정류장이 김재도 작가님의 열정으로 사진 갤러리로 변신했다면 의성 장터의 새 사진 전문 김세현 작가님의 중국집 갤러리도 그에 못지않다. 김세현 작가의 삶의 터전이자 작업장 겸 갤러리인 곳이다. 장날이 아닌 평일이라 시장도 조용하고 중국집도 손님이 없어 한산하다. 조용한 분위기와 깨끗한 호라는 그야말로 나의 힐링의 장소, 문화와 접할 수 있는 이 집만의 분위기에 잠시 멍했다. 영업시간을 지켜가며 휴일과 새벽 일찍 아니면 날짜를 정해서 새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다정한 부부다. 김세현 작가는 말을 하지 못한다. 잘 듣지도 못하지만 사진에 대한 삶과 열정으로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작가이다. 장터에 작은 2층 집을 지어놓고 2층은 생활공간과 작업장이며 1층은 직장이자 갤러리이다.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과 부부가 함께 사진을 찍고 취미생활도 함께 하는 인꼬 부부로 사진계에서는 소문이 나있다. 한국사진작가협회 추천 작가 및 여러 곳의 초대 작가를 하면서 실력이 아주 뛰어나며 새 사진을 전문으로 찍고 있다. 스마트폰으로 대충 찍어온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어 결례가 되지 않을까 염려되지만 그래도 세상에 알리고 싶었다. 원로 사진가들과 함께한 뜻깊은 하루 여행이었다. 윤기 자르르 흐르는 애호박 하나 내 손안에 꼭 쥐어주시는 사모님께 따뜻한 마음을 선물로 전합니다. 후배 사진작가 박영자 올림.